고려대의 100년 라이벌 연세대학교 학과 소개. 학교왕TV. 다른 학교의 정보가 궁금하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교왕TV입니다. 오늘은 연세대학교의 간판학과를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연세대는 연희대학교와 세브란스 의과대학의 통합으로 만들어졌으며 두 대학의 앞 글자를 따서 현재의 연세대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1885년 광혜원으로부터 역사가 시작된 학교인 만큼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사립종합대학인데요. 오랜 기간 국내 대학 중 최상위권에 속하는 대학으로 많은 수험생들이 진학하고 싶어하는 대학 중 한 곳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강세를 보이는 학과들이 굉장히 많은 대학인데요. 과연 연세대에는 어떤 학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을지 연세대학교의 간판학과 소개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학과는 연세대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의과대학인데요. 한국 최초의 서양 의학교육을 시작한 것으로 예과 2년, 본과 4년의 총 6년제 과정입니다. 또한 연세대 의대는 국내 최초로 담임반 제도를 운영해 교수 두세 명에 학생 4, 5명을 배정하여 학생 개개인의 능력과 적성을 파악 후 보다 효율적으로 학생을 지도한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공과대학에 개설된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인데요. 2020년도에 삼성전자의 계약학과로 신설된 학과입니다. 계약학과인 만큼 입학생 전원이 삼성전자의 입사를 보장받을 수 있는데요. 재학 중 삼성전자 현장교육 인턴십 등의 프로그램을 받을 수 있으며 장학생으로 선발되면 연구원 개발직으로 입사, 등록금 전액과 생활비 지원을 받는 대학원 연계 등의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개설 당시에는 50명의 신입생을 선발하였지만 2024년에 100명으로 증원되어 공대 내에서도 규모가 큰 학과에 속한다고 하네요. 연세대의 경영학과 역시 간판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학과 중 하나인데요. 1915년도에 조선 최초의 상과로 출범하였으며 현재는 경영대학에 소속되어 연세대에서 가장 규모가 큰 단일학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AACSB, 유럽의 EQUIS, 영국의 AMBA, 한국의 KABEA 경영교육 인증을 모두 획득한 국내 유일의 대학이자 세계 상위 1% 경영대학인데요. 이와 더불어 프랑스의 최고 명문 경영대학 중 하나인 에섹 비즈니스 스쿨과 복수학위 프로그램을 운영해 연세대와 에섹 학위를 모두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도 운영한다고 하네요. 사회과학대학의 언론홍보 영상학부 역시 연세대 하면 떠오르는 간판학과인데요. 언론뿐만 아니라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광고, 홍보 등의 다양한 분야를 배울 수 있는 학과입니다. 또한 실제 언론 분야에서 활동하는 많은 언론인들을 배출해내는 곳이기 때문에 PD, 기자, 아나운서 등의 언론 분야를 꿈꾸는 학생들이 가장 진학하고 싶어하는 곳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언더우드 국제대학인데요. 언더우드 학부, 융합인문사회과학부, 융합과학공학부의 3개 학부와 3개 학부 안에 개설되어 있는 16개의 전공으로 운영되는 단과대학입니다. 국제계열 분야는 대부분의 대학에서 학부 단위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연세대처럼 단과대 단위로 운영하는 국제대학은 국내에서도 몇 안 되는데요. 이와 더불어 서울대에 국제학부가 없는 관계로 고려대와 함께 국내 탑의 자리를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국제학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를 배우는 분야이기 때문에 모든 전공 수업과 교양 수업이 영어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수능 최저 역시 영어 1등급만 지원이 가능했지만 2025학년도부터 수능 영어 2등급 이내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학교왕TV와 함께 연세대학교의 간판학과들을 알아봤는데요. 연세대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며 꾸준히 최상위권 대학에 랭크되고 있는 대학인 만큼 오늘 소개해드린 학과들 외에도 굉장히 많은 단과대, 학부, 학과가 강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또한 연세대는 개신교 산하 미션 스쿨인 만큼 채플 수업을 필수로 들어야 하는데요. 하지만 시험 방식이 아닌 패스, non-pass 방식으로 평가되기 때문에 한 학기 동안 출석률이 3분의 2 이상일 경우 패스를 받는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이 연세대학교로 진학을 희망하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잠깐, 다른 학교의 정보가 궁금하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